안녕하십니까. 구례군수 김순호입니다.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향우님 여러분, 작년 한 해는 참으로 힘들었던 한 해가 아니었나 되새겨봅니다. 코로나십구에 더하여 유례없는 홍수 피해로 많이들 힘들었습니다. 특히 이번 설 연휴도 코로나십구로 가족과 함께 하기 힘든 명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제는 코로나십구를 종식시켜야만 합니다. 이를 위해서 우리 군은 이번 달 안으로 무료 백신 접종을 시작할 계획입니다. 모든 국민들께서 순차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. 내년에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떡국도 먹고 윷도 던지는 흥겨운 설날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. 우리 함께 힘내고 함께 이겨냅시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향우님 여러분, 올 한 해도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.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일들을 추진하며 더욱 안전하고 풍요로운 도시, 자랑스러운 내 고장 구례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. 희망을 가지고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희망이 가득한 신축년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